어머 세상에, 얘도 이게 하나가 이렇게 <laughs> 하나씩 나온 애들은 왜 그럴, 왜 그럴까요? 안녕하세요, 꽃다육입니다. 오늘은 눈이 많이 내리고 있네요. 일기예보에는 하루 종일 눈이 온다고 이렇게 어, 예보에는 떠 있는데 지금 많이 새벽부터 계속 내리고는 있는데 그 눈송이는 굉장히 작아요. 쌀이 눈 정도. 근데 하루 종일 이렇게 올 듯 합니다. 이렇게 또 저희 베란다에 나와서 어, 또 아이들 들여다보고 있는 중인데요. 아, 지금 이쪽은 안방, 아니 베란다 쪽, 거실 베란다 쪽 아이들이고, 제가 문득 생각난 게 여름에 음, 그 깍지, 깍지로 인해서 이제 뿌리를 잘라놨던 아이들이 좀 있거든요. 그 아이들을 지금까지 생각을 못하고 있었네요. 지금 아이들이 어떻게 됐는지 한번 그쪽 아이들 살펴보러 나가기 전에 이렇게 아이들 한번 찍어봤습니다. 자, 이제 가서 한번 볼게요. 이쪽은 지금 저희 아이들 요양하는 그런 자리예요. 아이고, 치우질 못해서 굉장히 지저분한데요. 이렇게 그냥 이런 상태로 계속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아우 이쪽까지 신경을 못 써가지고 순간 눈 오면서 눈 밖을 바라보다가 갑자기 생각났어요. 이 아이들이. 이 아이들 여름에 이제 뿌리를 다 잘라서 이렇게 화분 구멍에 맞춰서 이렇게 올려놓은 아이들이거든요. 이렇게 하나하나 한번 살펴볼게요. 이 아이는 아리엘인가? 한번 볼게요. 뿌리가, 아이고, 뿌리가 이렇게 났네요. 많이 안 났어요. 핑크핑크 예쁜 색으로. 아, 예쁘다. 이렇게 화분 구멍 안에다가 어두워야 뿌리가 잘 나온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맞춰서 놨었어요. 그 다음에 요, 요 아이는 누비, 누비오레온? 누비오레온, 누비오레온. 아우, 이름도 참 헷갈리죠? 요 아이는 어떻게 됐을까요? 오, 뿌리가 예쁘게 잘 났네요. 구멍에 잘 들어가고 뿌리도 색깔 괜찮고요. 누베오레온, 누베오레온 이렇게 돼 있고, 요 아이는 수연이에요. 수연, 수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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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련. 음, 한번 볼게요. 어머나, 얘는 뭘까요? 뿌리가 같은 날 다 잘라서 놓은 거거든요. 어머 세상에, 여기 한 가닥 나온 거 봐. 어머, 얘는 웬일이죠? 뿌리가 안 좋은가? 어머 세상에, 목대가 안 좋은가?
어, 안 잡혀. 어떻게 이렇게 뿌리가 한 가닥이 <laughs> 나왔죠, 얘는? 같은 기간 동안 이렇게 해놓은 건데 요 생장점은 괜찮아요. 건강해요. 희한하네. 얘들은 화이트 샴페인, 화이트 샴페인 여름에 무너져서 이렇게 잎장 따놨는데, 어머, 얘는 뭐야? 여기서 이렇게 슬쩍슬쩍 이제 나오기 시작하네요. 얘도 꽤 오래됐는데. 시모야타 콜로라타. 오, 오, 뿌리, 오, 뿌리 건강해요. 예뻐요. 뿌리 잘났다. 음, 시모야타 콜로라타. 조금 더 있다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얘는 핑크팁스네요. 핑크팁스. 음, 사이즈도 많이 줄었어요. 얘도 좀 많이 컸었는데, 아, 뿌리가 아주 핑크핑크 예쁘게 잘났네요. 잘났어, 잘났어. 자, 요 구멍으로 또 다시 넣어놓고, 이 뿌리들이 어두워야 자란다는 얘기를 전에 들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웬만하면 빛을 차단하면서 이렇게, 어머 세상에, 얘도 여기 하나가 이렇게 <laughs> 하나씩 나온 애들은 왜 그럴, 왜 그럴까요? 뭐가 안 좋아서 그런 거겠죠? 얘는 블랙마리아. 블랙마리아. 야, 참. 이 아이들은 상태 안 좋은 애들 그냥 꼽아놨던 아이들이에요. 아직도 뿌리 못내. 한번 볼까요? 뿌리가 났나? 오, 뿌리 났네요. 어, 얘들도 나름 뿌리를 내고 잘 지내고 있었어요. 음, 하나 더 뽑아볼까요? 어? 얘는 <laughs> 뿌리가 새카맣게, 새박, 새카맣게 변했는데요. 에헤이, 한번 또 잘라봐야 되겠네. 근데 여기 생장점은 또 멀쩡해서 이렇게 놓고 들여다보지 않으면은 정말 모를 일이죠. 뿌리 한번 다시 자, 어, 잘라보든가 해봐야 되겠네요. 까맣게 왜 변했을까? 이렇게 해서 지금 몇 개 안 되지만 그래도 요 아이들을 어쩜 이렇게 그동안 까마득하게 잊고 있었는지, 아이고 세상에, 눈 구경하다 갑자기 생각나서 또 이렇게 찍어봤습니다. 아, 이렇게 저희 아이들, 베란다 쪽 아이들. 아, 얘도 지금 아주 그냥 시원찮네요. 얘를, 아, 꼬집기를 하지 말 걸 그랬어요.
너무 안 예쁩니다. 지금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어요. 물을 좀 먹이고 했는데도 그렇다 뿌리도 반응이 없어서 뿌리 한번 확인했었거든요. 하고 다시 심어주고 조금 시간 지나서 물 주고 했는데도 그대로 이 상태입니다. 아, 뭐가 문제일까요? 정말. 까라솔, 까라솔. 그냥 원, 원 로제트대로 그냥 놔둘 걸 괜히 꼬집기 해가지고 로제트 개수는 많아졌지만 아, 예쁘진 않네요. 또 나와서 이렇게 또 눈도장 찍고 우리 뿌리 잘라놨던 아이들 새 뿌리 나는 거 확인하고 이렇게 또 마무리를 지으려 합니다. 오늘 눈 오는 날인데요. 모두 행복하게 하루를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